너무 예쁘지?
예쁘네.
정말 오랜만에 만들었어. 음.
음.
역시 맛있어.
음. 맛있어.
음. 맛있어.
그렇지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설거지 내가 할게.
음, 부탁해요.
자, 갑시다.
갑시다.
자, 커피 있어요.
고마워요.
네.
맛있겠다.
나 설거지 할게.
음, 부탁해요.
일 봐. 음. 자, 커피의 반석.
고마워요.
음.
맛있다.
고마워.
음, 많이 먹어.
응. 후. 안녕.
차 마셔. 고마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아침부터 고생 많네요.
음, 맛있어, 빵.
음, 맛있어, 빵.
음.